예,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시간은 저녁 8시입니다. 집에서 준비하다가 콜을 하나 잡아가지고 지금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확 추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완전 풀무장까지는 아닌데 안에 내복 입고 뭐 잠바도 두꺼운 거 입고 나왔습니다. 출발지까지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콜은 여기 달전에서 신기동 가는 거고 금액은 25,000원 잡았습니다. 저한테 떨어지는 거는 21,000원이 되겠네요. 오늘 바람도 진짜 많이 불고 있어요. 휠 타면서 날아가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제가 10월 마지막 날 31일도 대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10월달 토탈 금액, 뭐 10월달 총 매출 이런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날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이게 옷을 두껍게 입다 보니까 카메라를 안 챙겼어요, 일부러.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 그날 콜도 되게 잘 탔고 금액도 많이 높게 나왔는데 좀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오늘 막바지쯤에 10월달 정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출발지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 춥네요. 나올 때 보니까 기온이 한 13도 뭐 이래 되던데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습니다. 근데 대리하다 보면은 제일 겨울에 힘든 점이 손발이 시려운 게 제일 힘듭니다. 손발. 근데 이 손은 또 콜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장갑을 두꺼운 거를 못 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손가락 덮을 수 있고 뺄 수 있는 이 장갑을 겨울에도 합니다. 대리 부르셨나요? 신기동요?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도착지가 변경이 돼가지고 가는 길에 바로 옆에 농협 있는데 손님이 돈 뽑으러 갔습니다. 신기동에서 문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금액은 3만원, 3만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예, 첫 콜 끝났습니다. 여기 문덕에서 얼마나 빨리 저 시내 쪽으로 나가느냐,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들이 주변에 많이 없네요. 그래서 빨리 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손발이 시렵습니다. 현재 시간 8시 30분입니다. 여기서 빠르게 잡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오늘이 일요일이란 말이에요. 일요일이 콜이 제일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은 일단 나왔다는 것 자체에 의미를 두고 뭐 욕심 안 부리고 뭐 기대 안 하고 타야 됩니다. 예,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문덕에서 탈출하는 콜 잡았고 기독병원 가는 거 잡았습니다. 금액은 18,000원. 생각보다 빨리 잡았어요. 한 10분 정도 대기했나? 10분도 안 한 것 같은데 빨리 잡게 돼서 다행입니다. 네, 두 번째 콜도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5분입니다. 지금 9시인데 되게 조용합니다. 원래 같으면은 콜이 팍팍 터질 시간인데 조용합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조용합니다. 와, 이래 조용한 거 진짜 오랜만인데 길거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9시인데 아직. 와, 오늘 너무 심한데. 이거라도 가자. 네, 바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와, 도로에 차가 진짜 없습니다. 횡하네, 횡. 이것 좀 실어도 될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쭉 내려가셔가지고 저 앞에 대주세요. 제가 신랑 보고 좀 나오라고 해서 저희가 차를 대든지.
아, 괜찮은데 제가 <laughs> 주차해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주차할 데 없으면 어떡하지? 애매한데.
일단 한번 돌아볼게요. 사장님 쉬고 계신데 <laughs> 나오시면은 번거롭잖아요.
그래도 갈 데가 없으면 어쩔 수가 없어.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예, 오늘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주차 자리가 진짜 없네요. 어제 저희 누나가 이사를 해가지고 집들이를 갔거든요. 그래서 누나를 만나서 뭐 가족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뭐 대리운전 부르기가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누나가 여자 입장에서. 옛날에는 뭐 택시 기사들 무섭다, 뭐 여자 혼자 타기 무섭다, 뭐 대리기사들 무섭다 이런 인식이 좀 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 치안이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매너가 좋습니다. 대리기사님들 진짜 전부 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본업 있으신데 이 투잡으로 정말 존경합니다, 모두들. 물론 저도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바로 잡았습니다. 한 1분 앉아 있었나? 자동 배차가 들어왔습니다. 조개 1번지, 조개 1번지. 네, 대리기사입니다.
아, 투싼. 아, 네. 제가 도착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오늘 진짜 조용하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저 자동 배차 관계 들어왔네요. 예, 운행 완료했습니다. 원래 여기 죽도동 경유했다가 효자동 가는 건데 첫 번째 경유지에서 내렸습니다. 금액은 15,000원 받았습니다. 운전 한 3분 했나? 현재 10시 30분입니다. 네, 대기하다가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10,000원짜리 콜인데 되게 가깝습니다. 운행시간 5분 내외로 소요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일단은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워서 발열조끼를 켰습니다. 제가 작년에 발열조끼를 샀거든요. 제가 알리에서 찾아보고 알리에서 뭐 한 10,000원 정도 안 되는 돈으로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리에서 발열조끼를 샀는데 이게 단점이 너무 뜨겁습니다. 단수가 1, 2, 3단 있는데 3단 하면은 진짜 <laughs> 한 10분 이상 하면은 화상 입을 것처럼 뜨겁고 한 1단으로 해야지 아늑한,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발열조끼는 알리에서 사면 됩니다. 지금 1년 넘게 쓰고 있는데 고장도 안 나고, 11시 10분인데 오늘 진짜 조용합니다. 11월에 첫 출근이 힘드네요. 오늘 날씨도 춥고 지금 몇 도지? 9도입니다. 9도. 아, 오늘 카카오 점수 채우려고 나왔는데 이게 지금 1330점인데 1500점이 돼야지 등급이 퍼플 등급이라고 콜이 좀 잘 들어오는 등급이 되거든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오늘까지 1500점을 채워야지 다음 주가 이 퍼플 등급으로 유지가 되는데, 이 카카오로 좀 타야 되는데 오늘 한 개, 두 개만 타면 점수를 채우는데 카카오 콜이 안 되네요. 일단은 카카오 점수 채운다는 느낌으로 콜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카카오 점수만 채우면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오늘 좀 추워가지고 집에 가고 싶습니다. 지금 집에 갈 수 있게 카카오 콜 좀 주십시오. 오늘 너무 조용하고 대리할 맛도 안 나고 춥고 바람 많이 불고 힘듭니다. 카카오야, 빨리 콜 좀 줘. 어? 멀잖아. 우와, 역시 카카오. <laughs> 좋았어.
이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카카오 이거 타면은 1430점이니까 한 개만 더 타면 퇴근할 수 있습니다. 요새 굴이 다시 굴철입니다. 굴철. 여기 맛집입니다. 생굴. 네, 사장님, 예, 대리기사입니다. 예, 가게 앞에 큰 길에 있습니다. 여기 진짜 굴 양을 진짜 많이 줍니다. 여기 난리 납니다. 여기 예약 안 하면은 못 먹어요. 여기는 맑은 바다 생굴구이. 저도 한 1년에 한 두세 번 시즌 때, 겨울 시즌 때 한 두세 번 정도는 오거든요. 굴 딱 까가지고 부추 돌돌 말아서 간장 찍어서 한 손에는 소주잔 들고 있고 그렇게 먹으면은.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라이트가 빠져가지고.
라이트요?
예. 여기 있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콜 완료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는 카카오 콜 한 개만 뜨면은 좋은데. 지곡에서 형의 펜타 학점 위덕대 요거 좀 땡기는데 강동. 아, 근데 오늘 좀 추워가지고 한 2만원 해야 됩니다. 이거 16,800원. 아, 갈 법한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조금만 더 업단 기다려 볼게요. 애매합니다. 한 2만원 되면은 고민 없이 갈 텐데 16,800원은 좀 애매합니다. 기다릴게요. 그냥 업단 될 때까지. 안 되면 말고. 강동 동해대로. 아이, 됐습니다. 안 갑니다. 22,000원짜리 떴는데 그냥 좀 집에 가고 싶은 날씨라 가지고 웬만하면 지금 집에 가는 거를 고르도록 할게요. 딴 데 말고. 아우, 은행밭. 와, 오늘 이 날씨가 춥다기보다는 좀 분위기가 안 납니다. 기독병원. 아, 이것도 가면 되는데 이게 카카오였으면은 주말 없이 갔을 텐데 카카오 점수를 올려야 돼서 오늘 거리가 너무 썰렁해서 일할 맛이 안 나네요. 그래서 유난히 더 추워 보입니다. 춥게 느껴집니다. 11시 43분입니다. 집에 가고 싶은데 콜이 안 뜨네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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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따끈한 국물이 땡기네요. 아니면 짬뽕, 라면도 좀 땡기고. 집에 가서 라면이나 먹을까? 라면 중에서도 지금 너구리가 땡깁니다. 오동통통 오동통한 면발에 그렇게 맵지도 않은 국물에 시원한 얼큰한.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완료. 효자에서 우현동 오는 길에 경유를 두 군데 했거든요. 그래서 경유비는 제가 따로 7,000원을 받았습니다. 오, 고양이 뭐해? 치킨을. <laughs> 오늘 도로가 진짜 조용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썰렁한 거는 진짜 오랜만입니다. 제가 10월 달에 얼마를 벌었지? 10월 달에 보면은 229만 3,500원 벌었습니다. 16일을 출근했습니다. 16일 출근해가지고 229만원, 거의 230만원. 근데 아쉬움이 많아요. 10월 달은 날씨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비 맞으면서 조마조마하게 콜을 탔어요. 날씨 좋았던 적이 별로 없었어요, 10월 달은. 그래서 출근을 비 와가지고 출근을 못한 날도 한 3, 4일 정도 됐던 것 같고, 또 제 개인적인 약속으로 뭐 콜을 못 탔던 날도 한 이틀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런 것 치고는 수익이 되게 좋았던 것 같네요. 이제 비 오는 날은 아예 출근을 안 하거든요. 옛날에는 뭐 우산 쓰고 뭐 뚜벅이로 다녀보고 했는데 옛날만큼 그런 열정은 사실 없습니다. 지금 비 오면은 그냥 쉬는 날입니다. 비 오면 마음 편하게 가족이랑 외식하고 저도 술 한잔 마시고 뭐 그렇게 요새는 비 오는 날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랑 2인 1조로도 해봤거든요. 비 오는 날 차 뒤에 한 대 따라오고 뭐 제가 운행을 하고 그렇게 2인 1조로 해봤는데, 2인 1조로 하면은 일단은 그 수입을 반반 나눠야 돼요. 그 뒷차 운전자랑. 그래서 그것도 해보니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렇게 할 바에 좀 쉬자 그런 마인드입니다. 저는 나쁘진 않은데 시급으로 치면 2만원 정도? 시급 2만원 정도씩 나눠가는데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몸도 편하고 뭐 재미도 있는데 집에서 쉬면서 와이프랑 아들이랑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쉬다가 나중에 날씨 좋을 때 나와서 빡세게 돈 벌고 그게 나은 것 같아요. 나중에 연말에 1년치 합산해가지고 얼마인지도 제가 공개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그 본업이랑 가정이랑 이 투잡 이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아들이랑도 시간 되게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회사 일도 뭐 안전하게 큰 트러블 없이 잘 다니고 있고, 뭐 성과 잘 나오고 있고, 뭐 두루두루 현재까지는 세 마리 토끼 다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잡았습니다. 펜타시티 가는 건데 이거 갔다가 휠 타고 복귀해야겠네요. 오늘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를 9월달쯤에 계약을 했는데 사실 이거를 와이프 생일에 맞춰가지고 생일 선물 개념으로 좀 그런 이벤트를 기획했었는데 이 차량 인도 받기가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최소 3개월, 한 4개월, 거기다가 뭐 보조금까지 엮이고 있다 보니까 기한을 맞추기 힘들어가지고 아무튼 와이프 생일 선물로 테슬라를 선물하고 싶었는데 생일에 맞추진 못할 것 같습니다. 와이프가 곧 생일이거든요. 한 2주 남았습니다. 2주. 어우, 추워라. 콜을 완료했습니다. 그 중간에 배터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 갑자기 꺼졌네요. 지금. 그래서 운행하면서 충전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1시입니다. 새벽 1시. 여기서 집까지 휠 타고 복귀를 하겠습니다. 휠 타고 한 15분 정도 가야 되거든요. 아까 테슬라 얘기를 하다가 배터리가 끊겼는데 원래는 와이프 생일날 테슬라를 계약하려고 했어요. 와이프 생일 때 테슬라를 계약하고 하면 한 4개월 정도 걸리니까 내년 3월쯤에 아들 생일 때 차가 딱 나오면 좀 완벽하다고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차를 계약하려고 했는데 그냥 9월 달에 계약을 했습니다. 잠깐만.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지금 날이 추워가지고 몸이 떨립니다. 몸이 경직되면은 이거 좌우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휠이 좌우로 바퀴가 털리거든요. 그 현상을 wobble이라고 하는데 그 현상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계속 휠이 좌우 때 불빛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계속 흔들리는 거. 지금 속도를 못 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다 왔습니다. 쉽지 않은 날이었지만 안전하게 재밌게 하다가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